안녕하세요, 카터입니다. 이번에 혼자 해외여행을 가보기로 결정을 하고 브이로그식으로 남겨보면 어떨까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원래 계획을 세우는 편도 아니고 혼자 여행을 떠나보는 건 처음이라 이때 긴장을 좀 했는데요.
네, 일단은 지금 텐진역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근처에 게스트하우스 숙소를 하나 잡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숙소에 먼저 가서 짐을 두려고. 아, 근데 너무 덥네요. 한 십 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팔이 와, 땀이 땀이. 여기가 텐진 스테이션. 네, 저는 이제 메이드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한국에도 생겼다고 들었는데 이게 뭔가 한국어로 주인님 이런 단어를 들으면은 오그라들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일본 왔으니까 제일 일본틱한 게 메이드 문화지 않나. 저기는 뭔데 저렇게 줄을 서는 걸까요? 고고 아레나? 저기인 것 같습니다. 저기 뭔가 메이드들의 사진이 보이는데 한번 가볼게요. 냥냥. 음. <laughs> 아, 아, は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아, 디저트 코스 します。
デザートコース、オッケー。
うん。パピパパピお願いします。
オッケーです。どう。
あ、ドリンクうん、メロンソーダお願いします。
ございます。
냥냥.
じゃあ、これ、もっと many many 맛있어요 change together.
음.
キュンキュン
큐큐 포즈. 예.
美味しくなれ。
おいしくなれ、萌え、キュン、キュン、なれ。 오케이, 오케이.
じゃあセットセット。
セット。
せーの。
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めっちゃ可愛い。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커피 파르페 and 레몬 소다. 아, 메론 소다. 뭔가 탄산 빠진 초록색 음료 맛? 메이드 분들도 다 친절하시고 되게 일본말 저 전혀 못하는데도 그래도 뭐 어려움 없이 재밌게 주문 잘 했는데 저만 좀 마음 편하게 재밌게 하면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이드 카페 저는 재밌었습니다. 근데 그만큼 잘 즐기지는 못한 것 같은데 아, 좀 혼자 가니까 아직 그 잘 못하겠더라고요. 아직 어색하고 민망해서 그냥 파르페만 흡입하고 앉아서 어디 가볼까 좀 찾아보다가 온 것 같아요. 메이드 카페. 아, 지금은 하카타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카타역 가는 이유는 제가 제이알 규슈 패스 좀 이곳저곳 다양한 도시들을 가보고 싶어서 그걸 끊었는데 여기 후쿠오카 한 시간 정도 거리에서 불꽃놀이를 좀 크게 한다고 정보를 들어가지고 일단은 제이알 큐슈 패스를 이용해서 지금 일단 하카타에서 고쿠라, 고쿠라를 가서 거기서 갈아타가지고 모지코라는 동네로 이동하는, 어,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와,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일본 축제, 완전 축제라서 야끼소바도 팔고, 어, 야끼소바 맛있겠다. 제 생각보다 너무 큰 축제여가지고 살짝 지금 기빨리고 정신이 없는데 이왕 온 김에 한번 재밌게 구경하고 불꽃놀이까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아, 너무 더워서 안 되겠습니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지금 이 조그만 거 육백 엔 주고 샀는데 아무리 축제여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사람이 되게 많아서 그렇지 평소 같았으면 되게 조용한 도시일 것 같고 풍경도 너무 좋고. 네. 벌써 자리가 하나도 없고 더워 죽겠어요. 이거 이게 맞아? 뭔지 몰라요. 소고기 그림만 보고 샀는데 음, 그냥 소고기를 숯불에 짭짤하게 맛있게 구운 그런 맛. 여기 안에 또 입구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불꽃놀이를 보려고 좋은 자리까지 예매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야끼소바 하나 샀습니다. 야끼소바 맛있겠죠?